여러분, 지금 마지막 기회예요. 지금 입학하지 않으면 이걸 볼 수 있는 날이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지금 빨리 저와 함께 가셔야 당신의 삶이 영락해집니다.
나 봐.
그걸 왜? 그걸 왜?
혀, 혀, 에.
반말 쓰지 마! 반말 쓰지 마!
창균이도 싫어할 거예요. 창균이도 싫어할 거예요.
마고 나왔대요! 마고 나왔대요! 거예요! 마고 나왔대요!
그분한테 back hug를 하겠습니다.
근데 굉장히 긴장이 안 된다 이거는.
긴장이 안 돼.
아, 깜짝이야!
긴장이 안 돼.
아, 깜짝이야! 뭐야!
야, 약간, 야, 약간,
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 떼면 끝이야, 떼면 끝이에요.
아니, 아이엠님 저돌적이시네.
딱딱 그린 줄.
기대기만 하면 저희가 예. 자, 3초. 자, 1.
손을 좀 멀리.
자, 1. 자, 1.
아니. 됐다. 이거 세븐 아니야, 세븐.
어떡해요? 못하겠어요. 어떡해요? 못하겠어요.
1, 2, 1, 2. 승률 74%인데 지고 있었어. 1, 2.
쿵따 타이어 쿵쿵따. 오? 오?
뭐야, 옷 왜 이렇게 이뻐? 짱나.
Not sure what I'm doing. Give me some.
난 몸매가 더 중요해. 까나리 이렇게 무슨 맛인지 몰라. 까나리야 그건?
아니요. 네. 까나리네. 네. 까나리네.
없이.
상황은 너무 힘들어.
야, 뭐 가져왔어?
뭐? 야, 그 내 대본이야?
안 돼. 안 돼. 안 돼.
버터 위에는 꾸꿍이 나는 버터. 오이야.
하지만 꼭 오늘 밤엔 해야 할 말. 와, 진짜 1억이야? 간 모습 불안해도. 야, 진짜 술 좀 줘. 후회하는지 이젠 고백할게. 처음부터 널 사랑해왔다고. 이렇게 널 사랑해.
Let's go.
다 어디 갔어? 어설픈 나의 말이 촌스럽고 못 믿어워도 그냥 하는 말이 아니다. 아, 근데 진짜로 노래 부르다가 딱 뒤로 돌아봤는데 아무도 없을 때
잠깐만 이거는
어때? 쟤네들 잘못이야.
얘네들 잘못이에요.
이거 잘못했어. 사과해 빨리.
사과해요.
미안.
내가
우리 온 다음에 갔어야지. 나는
아니 저기 앉아. 저기 앉아.
난 손 씻고 있는데 갑자기 두 명 다 들어와가지고.
그러니까. 야, 창균이 혼자 있어. 이래 누가 갑자기 와가지고.
자, 오늘은 기현 형이 I.M 파트 한번 해보실게요. 오케이. 오케이.
Yo, I go loco. 급이 달라 우린 check my flow. Huh? I ain't 보통 너의 스타일이 내들의 모토.
Go, 창균!
Who gon' stop us? Who gon' stop us?
가진 게 너와 나 둘뿐이던 나 그것만의 온 세상이었던.
창균이!
헐, 뭐야? 내보내지 마. 자꾸 건드려라 고양이 친구.
아이엠의 별명은?
꾸꾸이?
야, 막내가 가갖고 쌈 싸고 해야지.
그래, 해야서 쌈 좀 따가지고 입에 좀 넣어주고 해야 되는 거 아이가?
이제 젓가락 들었어요. 오케이.
스팸도 넣어줘. 좋아요.
I need to wait for the right moment. Wait. Now!
쓰러져도 절대로 포기는 못해. 못해. 너의 이 모양이 날 일으켜 신이여 승리를 가져다 줘. Cause I'm a champion.
그래 떡볶이. 그래 떡볶이.
볼터치를 한 김에
귀엽네요.
감사합니다.
사랑스러웠어요. 뽀뽀할 뻔했네.